살아계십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이 예배의 주인이시며 또 주관자이시며 인도자이시며 우리와 만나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시고 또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 있는 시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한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의 사역에 필요한 일이 있다. 그러니 그 사람들을 따로 세워서 보내라 라고 하셔서 금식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들이 따로 사람을 세우고 안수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그 이후로 더 많은 유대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모이기 심히 들었습니다. 교회에 모여서 또 붙잡혀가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흩어졌습니다. 단순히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집에, 집에까지 와서 찾아, 찾아가니까, 집에까지 와서 찾아서 예, 고개 끌고 가고 핍박을 하니까 동네를 떠나는 거예요. 나라를 떠난다고요. 그래서 오늘 안디옥이라고 하는 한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피난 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 교회가 이방인에 세워진 첫 번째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에 들렸습니다. 안디옥으로 피난 갔던 우리 성도들 중에 거기서 교회를 세웠대. 지교회라고 표현하지요, 요즘 말로. 예루살렘의 모 교회가 이제 그 지교회에 사역자를 보냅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사역자를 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교회를 세우게 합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핍박과 고난 속에서 도망한 우리들을 너네들 도망갔다고 책망하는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잘 세울 수 있도록 바나바를 보내주었으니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를 잊지 않았구나. 우리 고향 교회는, 우리 모교회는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야 라고 그들은 기뻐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바나바와 또 사울이, 바울이 가서 일 년 동안 안디옥 교회를 잘 세우고 또 믿음이 든든히 세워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교회는 정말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그 성도들을 한번 볼까요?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자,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선지자들이 있었고 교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사울, 바나바 뭐 이런 사람들 통해서 복음이 세워졌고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말씀이 든든히 서가는 그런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이제 부흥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일매일 그들은 기대, 기도하면서 기대했죠. 우리 교회가 이제 부흥이 일어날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그들은 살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볼까요? 그들이 어떻게 사모하고 있었는가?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절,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는데요. 자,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불러서 시키는 일이 있다. 그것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을 선교사로 파송하라라는 거예요. 오늘 이들은 안디옥 교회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피난 속에 또 쫓겨오면서 어렵게 어렵게 세우는 그 교회를 또 맡아서 가르치면서 교회에도 필요하고 그 성도들에게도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안디옥 교회가 예, 이제 가십시오 라고 할 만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제 겨우 세워진 교회예요. 그래서 점점 성장해야 되고 번성해야 되고 부흥해야 되는 교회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바나바가 사울이 가면 이제 잘 세우다가 뭔가 끝나버릴 것 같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위기 속에 그들은 맞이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부흥을 꿈꾸면서 기도하고 있었던 사람, 교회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면, 그래, 안디옥 교회를 더 부흥시켜야지, 더 강하게 해야지, 좀 더 가르쳐야지 라고 하면서 바울이 간다고 할지라도 가지 말고 있어라 라고 하셔야 될 하나님인 것 같은데 오히려 그 반대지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하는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더 많은 말씀을 가르침 받고 많은 일꾼들이 세워지고 또 복음의 기초가 튼튼해지고 그리고 열매 맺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의 부흥과는 상관없이 그냥 지도자들을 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정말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는 거지요. 인간적 계산을 해보면 안 되는 거예요. 손해보는 일이에요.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고요.
안디옥 교회에 분명히 위기가 올 겁니다. 외적으로 핍박이 더 치고 들어오면 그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돌봐주고 심방하고 믿음의 굳건히 서서 나를 따르라 할 만한 사람들인데 그 대장들 같은 사람들이 없으면 어떻게 하게 되겠느냐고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따로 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절. 이 절. 자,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아멘. 언제 성령이 임하셨다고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주를 섬기다라는 말은 예배한다는 이야기예요. 주를 예배하며 금식할 때에라는 거예요. 그들은 예배할 때 금식하며 또 기도하며 그렇게 교회를 세워나갔던 사람들이에요. 왜 예배 때 금식하며, 왜 기도하며 기도할 때 금식하며 그들이 했겠습니까? 예배에 사모함이 있는 거예요. 예배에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냥 매주 모였다가 핍박받으니까 핍박을 피해서 모인 그렇게 살아가는 모임이 아니라, 그런 예배가 아니라 정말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고 싶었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었고, 예배 가운데 내 모든 걸 다 바치고 싶은 그 마음과 그 말씀 앞에 서기를 원했던 그들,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합니다. 응답받기 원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금식하며 예배 가운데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어떻게 해요? 응답을 주시죠. 무슨 응답이었어요? 사명 감당할 사람을 선출해서 그 사람을 따로 세워서 보내라는 거예요. 이 말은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다는 말이에요. 안디옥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바로 곧 교회의 사명이었고, 그 성도들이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이었고, 그들의 인생의 비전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중요한 두 사람을 뽑아서 선교사로 보내는 일이에요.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선교의 교회가 그들의 사명이, 사명을 받은 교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불안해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불안해하지 말아라. 어떤 환난이 오고 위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걱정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사명은 선교하는 교회다. 하나님의 하고자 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교회 성도들이 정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은 알지 못했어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들은 피난 온 사람들이잖아. 우리 도망 온 사람들이잖아. 우리는 나약한 사람들이잖아. 우리 이제 교회가 막 시작되어진 교회인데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교회 구성을 한번 볼까요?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보지요. 자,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는데 나열해주고 있죠. 그들 이름 쭉 볼 때 여러분들이 기억에 쉽게 들어올 사람은 사울이죠. 사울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있습니다. 땅을 팔아서 헌금했다가 성령을 속이고 부부가 죽지요. 이 일이 왜 벌어졌냐면 사 장의 끝에 보면 한 사람이 땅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다 바쳐요. 이래서는 교회에 다 헌금한다고요. 그것이 귀감이 됐어요. 그 사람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도들이 그, 그 사람을 바나바라 불렀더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그 사람이 오늘 이 사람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오늘 안디옥 교회에는 피난 와서 가난하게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부유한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안디옥 교회는 부유한 사람, 가난한 사람 차별 두지 않고 하나를 이루고 있는 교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있다고 해서 자랑하고 교만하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없다고 해서 소극적이고 또 그냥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뒤로 빠지는 그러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아니라 그와 상관없이 부자든 가난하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솔선수범하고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사람 볼까요? 니게르라 하는 시몬이 나오고요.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니게르라고 하는 사람은 니그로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됐는데 이것은 검다라는 뜻이에요. 니그로. 제가 필리핀에 있었을 때 그 중부 지역에 있었습니다. 일로일로, 바콜로드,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섬이 세부 잘 아는 일로일로 그 섬은 끝에가 우리가 잘 아는 그 어, 보라카이, 예, 보라카이가 그 끝에 있어요. 그 섬이 되게 큰데요. 그 섬 이름이 예, 네그로스 섬입니다. 니그로, 네그로스 같은 예, 의미예요. 검다라는 뜻이. 그래서 그 섬의 원주민들을 만나면 필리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흑인처럼 생겼어요. 피부가 더 까매요. 그리고 머리가 곱슬곱슬해요. 그리고 입술이 두툼해요. 그리고 이마가 툭 튀어나왔어요. 어, 필리핀 사람 아니에요? 흑인이네 할 정도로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섬이 네그로스 섬이에요.
오늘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이 흑인이란 말이에요. 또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고 하는 사람도 구레네 지역이 흑인 지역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다가 쓰러지셨죠? 누가 십자가를 짊어져 주죠? 그죠? 구레네 사람 시므온, 흑인이에요. 오늘 이 안디옥 교회는 흑인들이 중심이 되기도 했어요. 흑인과 그렇지 않은 동양인과 백인들이 하나를 이루고 있는 교회, 인종차별이 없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 인종차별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한국 사람들도 그냥 중국 사람들도 오해받아서 중국으로 가라고 욕도 먹고 혼도 나고 있지 않습니까? 유럽, 호주, 이건 더하죠. 더 인종차별주의자들이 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이 시대는 얼마나 그렇겠느냐고요. 그러나 복음 안에서 색깔 상관없는 거예요. 인종차별 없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하나를 이루고 있는 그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보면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 나옵니다. 젖동생이라는 단어는 어려서부터 함께 성장했다라는 뜻이에요. 죽마고우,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뭐 불알 친구 뭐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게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사람이죠. 분봉왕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릅니다. 분봉왕이 여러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에 그 예수님과 같은 그 아기들을 다 죽였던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얼마 후에 그가 죽, 죽습니다. 그가 한 업적은 성전을 수리한 거예요. 수리도 다 끝내지 못하고 죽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활동할 때는 그 헤롯 대왕의 아들 시대예요. 그래서 유다와 갈릴 어, 사마리아 지역을 장남이 예, 아켈레오 그, 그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하고, 갈릴리 지역은 안디바라고 하는, 안티파스라고 하는 그 안디바라고 하는 헤롯이 예, 감당을 하지요. 그리고 어, 이복 형제인 예, 빌립 이 세가 시리아 지역에 또 헤롯으로 또 어, 분봉왕 헤롯으로 또 통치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헤롯이라는 단어를 볼 때 우리는 그냥 한 사람인가 보다 싶지만 여러 사람 이야기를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루살렘 교회에서 왔으니까 아마 첫 번째 아들 아길레오 그 분봉왕의 아마 친구가 아니었을까 추정을 합니다만, 문제는 이 사람이 그 정도로 지위가 있었고 귀족이고 왕족이라는 거예요. 평민과 귀족과 하나를 이룰 수 있는 교회.
있으나 없으나, 색깔이 이렇든 저렇든, 배웠거나 못 배웠거나 가졌거나 안 가졌거나 상관없이 복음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교회. 오늘 하나님께서 꿈꾸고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시는 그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 안에 들어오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넓은 품에서 끌어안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들이 합력하여 교회를 세우고 있는 거지. 이런 교회에 하나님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구별해서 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대가가 있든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어떤 상황에 놓일지 모르지요. 그러나 헌신, 충성, 봉사, 순종 모든 걸 다 감당하는 사람들이에요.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요. 그리스도인들이지요. 오늘 바나바와 사울이 그러했습니다. 이제 일 년 동안을 잘 가르치고 있는데 떠나라고 하니까 하나님 주 말씀이라면 갑니다. 우리 성도들이 또 그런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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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였어요. 아직 우리는 미약하지만 하나님 보내라고 하면 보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성도들 말이에요. 오늘 안디옥 교회가 분명히 손해가 있을 거예요. 두 지도자를 보내면 분명히 어려움도 찾아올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안수하며 그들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예배하던 중에 받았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진리인 줄 알고 순종하며 나가는 교회였어요. 얼마나 축복된 교회입니까? 여러분, 성, 여러분 성도란 어떤 사람이 성도이겠습니까? 성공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성도예요. 어려운 줄 알고 힘든 줄 알지만, 내게 불리한 줄 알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사명인 줄 알고 감당하는 사람이 성도예요. 성도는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성도이더라고요. 안디옥 교회를 보니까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이 성도더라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하며 기도의 줄을 놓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성도더라고요. 우리 성도는, 진짜 참된 성도는 사명을 위해서 자기 희생을 따르더라도 기꺼이 희생을 치르기 위해 결단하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이 진정한 성도 아니겠습니까? 그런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시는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진 자, 못 가진 자, 배운 자, 못 배운 자, 믿음이 있는 자, 믿음이 적은 자, 구별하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신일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 신일교회는 기쁨과 행복을 나누는 사랑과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 오늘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렇게 세워 주셨고 그들은 몰랐다고요. 아, 우리가 그런 존재였어? 우리가 이제 그렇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겠어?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지도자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따로 구별해 놓으셨다는 거죠. 우리 교회 사명이 뭐예요, 여러분들? 자, 앞을 보면 보십시오. 또 봅니다. 예. 예. 세상을 바꾸는 레시피. 자, 세 개지, 세 가지. 시작. 정복하라, 다스리라. 아멘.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잖아요. 여러분, 이 사명 받은 교회가 얼마나 있을까요? 몇 교회나 있을까요? 우리 교회밖에 없다는 생각 안 드세요? 있어도 뭐 작겠죠. 우리가 모르니까. 근데 주변에 아무리 찾아봐도 저거를 받은 교회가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이런 사명이 있다고요. 충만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것으로 충만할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 충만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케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장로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믿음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 기도 충만, 예배 충만, 순종 충만, 물질 충만, 건강 충만. 아멘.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신 하나님. 이제 두 번째 우리를 통해 우리 두 번째 또 정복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것으로 정복할 수 있어요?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오래 주셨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복하라라는 거예요. 다윗 보십시오. 전쟁 치를 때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뭐예요? 손에 칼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었다고요. 그 이름으로 전쟁에 나갈 때마다 그는 적군들을 다 정복해야 할 수 있는 용사가 되었어요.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니까 그 충만함으로 가나안을 정복해 나가는 정복 기사를 쓸 만한 역사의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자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예수님이 주신 평안함, 그 예수님이 주신 그 말씀, 그 복음 위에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해서 그들은 자기 목숨 아까운지도 모르고 순교하면서 세상을 정복해 나가는 사람이 되었다고요. 자기들 것 가지고 한 거다 한, 한 사람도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정복하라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어떤 조건으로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벌써 그런 교회가 됐다고요. 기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광고 드린 것처럼 사월달, 오월달 우리는 정복하려고 그래요. 영적 전쟁을 치릅니다. 땅 밟기를 합니다. 에이, 땅 밟아서 되겠어. 그래서 여리고라는 단어를 붙였어요.
땅 받기 하니까 되더라고요. 아멘. 뭐 그들이 뭐 전쟁을 치를 줄 알아요? 다음 세대가 전쟁이 뭔지는 알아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는데. 오늘 우리들에게 사월, 오월달 하라 하시는 건 때로는 두려울 수 있어요. 우린 약해서 힘이 없어서 나, 나이 들어서 병들어서 믿음이 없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못할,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나약하게 구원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전쟁에 나가라 하시면서 지라고 실패하라고 패망하라고 보내신 하나님 아니세요. 우리들에게 영적 싸움에서 승리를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은 때로는 부끄러워요. 우리는 말에는 권세도 없어요. 영적으로도 부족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전능하세요. 그분은 권세가 있으세요. 그분은 승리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우리 목사님들이 삼 일 동안 금식했어요. 왜 했을까요? 이기게 해주세요 그럴까요? 귀신아 물러가라. 여러분, 이것이 벌써 결정되어졌어요. 명령하셨을 때 아멘하고 받는 이 순간 하나님께서 결정해 놓으셨다고요. 승리가 벌써 결정되어졌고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왜 목사님들이 삼 일 동안 금식하겠느냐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십시오. 승리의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우리 온 성도들이 이것 때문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나오지 않고 한마음 되어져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타겟은 전대리잖아요. 거기 하나님 교회가 있는데 우리가 그 일을 하면 또 그 교회에 술렁술렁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다른 교회에 피해가 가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역사하심 무엇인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우리 교회가 이것 때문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변화받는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것 때문에 금식하고 그렇게 기도했다고요. 여러분, 한, 또 우리 삼월달 이제 몇 주 남지 않았죠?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이따 예배 마치고 나가시면서 내 이름이 몇째 주에 있는지 보고 나가세요. 빠졌거든 어떻게 해요? 잘 됐다 하지 마시고, 예. 합력할 선을 이루시면서 저 빠졌습니다. 좀 제발 좀 부탁드리는데요. 아, 우리도 사람이에요.
빼먹을 수도 있지. 그죠? 서운해하지 마시고 예, 하겠습니다. 저도 땅 밟기 해야죠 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 내가 언제 있는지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하나님께서 이기셨어요. 우리도 이길 수 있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뭐라 그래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한번 볼까요? 한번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자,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 주려고 그런다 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고 나가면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사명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어주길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는 어려움 속에서도 피난을 와서 이제 겨우겨우 세운 그 교회 상황 속에서도 아직 미성숙해서 더 말씀이 필요하고 주, 정말 중요한 훌륭한 지도자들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들의 목표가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부흥케 하는 것이 목표였으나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있는 교회가 되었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었고 그것으로 안디옥 교회가 부흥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앞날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찾아올 손해 생각하지 않았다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들은 믿음으로 나갔던 교회였습니다. 우리 교회 할 일 많고요. 돌아보면 부족한 것 투성이고요. 아니, 내적으로부터 뭔가를 해야지 왜 외적 일을 합니까? 할 수 있을 만큼 우리는 때로는 부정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자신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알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가 오늘 사울과 바나바처럼 뽑혔고 선택되어졌고 그리고 쓰여진다는 사실을 깨닫는 하나님의 백성 되어진 우리들인 것을 알게 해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또 바라보고 믿고 승리하는 우리 사월달, 오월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 또 삼월달 준비하시고 이번 주도 하나님 또 기도하면서 그래, 이 한 주간도 내가 승리자인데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내 어려운 모든 문제들도 하나님이 또 해결해 주시는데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승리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복이 있어요. 전쟁에서 이기면 복이 있어요. 그 승리의 기쁨도 있지요. 영광도 있지요. 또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이 있어요.
믿음의 전리품, 예배의 전리품, 기도의 전리품, 건강의 전리품, 물질의 전리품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다고요. 하나님, 이번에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 보이시고 승리를 맛보게 하시고 전리품도 얻게 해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 되어지고 믿음으로 기도로 나가는 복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안디옥 교회보다 더 멋지고 훌륭한 우리 신일교회가 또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